안녕하세요, 재인쌤입니다. 저희 오늘은 롱박스를 이용한 상체 운동 같이 해볼게요. 코어를 같이 사용한 상체 운동이고요. 다음 날에 등이 엄청 아프고 복부도 엄청 아플 거예요. 자, 끝까지 잘 따라해 주세요. 자, 먼저 스프링을 모두 빼주신 상태에서 안쪽에 들어와 주세요. 손 위로 올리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몸 동그랗게 말아주셔서 그대로 무릎을 약간 구부려 주시고 엉덩이는 뒤쪽으로 뽑아낸다는 느낌 주시면서 그대로 가슴은 바닥으로 꾹 눌러주십니다. 엉덩이 더 뒤쪽으로, 복부는 한 번 더 쏙 조여주시고 내 복부와 허벅지 앞쪽이 만난다는 느낌을 주실게요. 자, 그대로 쭉 가슴을 한번 눌러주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한번 쏙 동그랗게 조여서 그대로 등 뒤가 늘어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엉덩이 뒤쪽으로 뾰족하게 만든다는 느낌 주시면서 허벅지 뒤쪽 종아리 가슴 앞쪽이 시원하게 늘려주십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몸 동그랗게 말아서 일어나 주셨다가 한 번 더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후 내려오시고 엉덩이 뒤쪽으로 뾰족하게 만들어 주셔서 가슴 아래로 스트레치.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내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쭉 보내주셔서 내 몸통 트위스트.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셨다가 반대쪽도 트위스트 밀어주셨다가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웜업 먼저 해주시고요. 다시 바깥쪽으로 나와서, 자, 우리 오늘 blue one 하나 걸어주셔도 되고 red one 하나 걸어주셔도 됩니다. 저희는 스프링이 좀 약한 편이어서 저는 red one 하나 걸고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 고관절의 앞에 여기 톡 튀어나온 뼈가 박스에 여기 이렇게 끝부분에 닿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그대로 복부를 편안하게 위치시켜 주시고 손은 박스 앞쪽을 감싸듯이 잡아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어깨를 아래로 뒤로 끌어내리는 힘을 주시면서 가슴은 살짝 열어주실 거예요. 근데 쇄골을 앞쪽 사람에게 자랑해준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살짝 들어주십니다. 그대로 앞꿈치가 풋바 위에 올라올 수 있게 위치시켜 주십니다. 두 발가락을 모아주시고요. 아랫배 한 번 더 가득 조이고 뒤꿈치를 서로 쭉 모아주시는 힘을 이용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어주십니다. 다시 무릎을 구부릴 때 약간 오리 엉덩이 만든다는 느낌 주시고 무릎을 쭉 뻗어주실 때는 아랫배를 동그랗게 말아주신다는 느낌을 주셔서 엉덩이 위쪽, 허벅지 안쪽 뒤꿈치를 꽉 모아주시는 힘을 줍니다. 자, 두 번 더 갑니다. 둘, 후 밀고 자, 내려, 어, 무릎 구부릴 때 오리 엉덩이, 무릎 뻗을 때 아랫배 동그랗게 요렇게 말아준다는 느낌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번에는 손을 풀어보실게요. 손을 풀고 내 엉덩이 뒤에서 깍지 껴주시고 그대로 무릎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두 손을 쭉 들어 올리면서 rocking prep으로 갑니다. 요렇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주먹을 엉덩이 위에 위치시켜 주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 꾹 모아주시고 허벅지 안쪽 조여주시고 아랫배 동그랗게 말아주는 힘 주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서 rocking prep. 다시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후 쭉 밀어주시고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가슴 살짝 들어 올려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바닥을 바라보시고 그대로 고개 힘 쭉 풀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위에 있던 주먹을 그대로 어깨까지 들어 올렸다가 옆으로 툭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자세를 잘 잡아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무릎을 구부릴 때 그대로 손 뒤로, 자, 그대로 무릎을 뻗을 때 손 앞으로 뻗어주셨다가 무릎을 구부릴 때 손 뒤로 와주시는 동작이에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어, 머리 끝이 멀어지는 느낌과 손이 멀리 뻗어주는 동작. 다시 뒤로 그대로 연결하듯이 부드럽게 이어갑니다. 손을 뻗어주실 때는 가슴을 활짝 열어주셔서 등에 힘을 가득 주시고, 그대로 손을 뒤로 데려오실 때는 겨드랑이에 힘을 꽉 주셔서 어깨를 아래로 내려주는 힘을 주십니다. 아랫배 힘 한 번 더 가득 조이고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좋아요. swan으로 올라와서 swan side 동작까지 같이 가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쭉 뻗어서 손을 뻗어주셨죠. 자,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열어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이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가게 시선도 같이 다시 제자리, 등을 조여주시면서 시선도 같이 손끝을 따라갑니다. 이때 무릎은 최대한 쭉 뻗어주려고 노력해 주시고 등 뒤쪽과 엉덩이 그리고 겨드랑이 쪽에 힘을 가득 주십니다. 갔다가 돌아오시면 돼요. 자, 마지막 동작이에요. 다트 동작까지 가볼게요. 자, 그대로 무릎을 뻗고 아랫배 힘 가득, 손 뒤로 멀리 뻗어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쇄골을 앞에 사람에게 자랑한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들어 올려주시고 손끝을 발끝으로 멀리 보내주시려고 노력해 주시고 손바닥을 하늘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자, hundred 동작으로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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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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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번에는 손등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 보세요. 셋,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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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다시 손바닥이 하늘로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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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마지막은 손바닥과 손등이 번갈아 가면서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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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요렇게 다트 동작까지 이어주셔서 내 겨드랑이 쪽에 있는 광배근, 등 근육에 힘을 가득 주는 연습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blue one 걸고 있는데 내 상체 힘이 좀 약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yellow one 걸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계속 blue one 걸은 상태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팔꿈치와 손이 모두 박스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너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면 이따가 무릎이 걸리거든요. 좀 안쪽으로 데려와 주신 상태에서 두 다리는 플랫폼 위에 올려놓습니다. 발 사이에는 주먹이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간격으로 위치시켜 주시고요. 열 발가락 가득 세워 주신 상태로 포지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팔꿈치로 바닥을 한번 가득 밀어내서 내 날개뼈 사이에 공간을 평평하게 만들어 주시고 복부 쏙 한번 조이고 내 턱을 한번 쏙 끌어당기셔서 내 등, 내 뒤통수에 벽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그렇게 훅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바닥에서 오 센티미터만 들어 올려 보실게요. 내 몸은 무너지지 않고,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쭉 뻗어 보십니다. 아랫배 힘 가득 주시고 플랭크 자세 유지. 턱 떨어지지 않게 턱 한번 꼭 조여주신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내 몸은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팔꿈치만 앞으로 쭉 밀어보세요. 내 등 옆에 가슴 앞 옆쪽에 붙어있는 전거근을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손은 손바닥으로 박스를 계속 밀어내서 내 날개뼈를 평평하게 만드는 힘과 손을 위로 올리지만 내 승모근을 사용하지 않는 힘을 동시에 밀어주는 힘을 주시면서 견갑골의 안정성을 길러줍니다. 자, 다시 돌아오시고. 자, 이번에는 견갑골을 안전하게 잡아준 상태에서 마운틴 클라이머로 이어가 볼게요. 팔꿈치 한 번 더 가득 밀어내 주시고 복부 힘 쏙 주시고 열 발가락 플랫폼 위에 잘 세워주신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다리 쭉 밀어내서 복부 힘 주시고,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오른쪽 가슴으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호흡을 이어가시면서 마운틴 클라이머로 갑니다. 자, 요때 다리 힘이 아닌 복부 힘으로 다리를 데려오는 느낌을 주시면은 운동이 더 잘 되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마운틴 클라이머로 데려왔던 다리를 뒤로 뻗어줍니다. 그 뻗어놓은 다리를 조심스럽게 풋 바 위에 올려놓고 반대쪽 다리도 올려놓고 한 번 더 위쪽에서 플랭크 자세 만들어줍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엉덩이 번쩍 들어 올려서 파이크로 이어가고, 다시 후 내려오시면서 복부 힘 가득 한 번 더 엉덩이 위로 쭉 끌어올려서 허벅지 뒤쪽 종아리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주셨다가 내려옵니다. 올라가실 때 아랫배 힘 가득 주시고 손바닥 계속 밀어주는 힘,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셨고 그대로 내려오시면 무릎을 구부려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옐로우 스프링으로 바꿔볼게요. 자, 요번에는 옐로우 원으로 바꿔주시고요. 내 박스 가운데 내 골반이 올 수 있게 위치시켜 주셔서 요렇게 엎드려 주실게요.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는 공, 앞쪽에 있는 고무 스트랩을 잡고 갑니다. 다리는 풋바 위에 올려주시고 허, 허리 힘이 아닌 엉덩이 힘과 허리 뒤쪽의 힘을 이용해서 다리를 곧게 멀리 뻗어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주먹을 엉덩이 쪽으로 쭉 끌어당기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마시는 호흡에 다시 돌아가고 내쉬는 호흡에 주먹을 엉덩이 쪽으로 끝까지 조여주세요. 자, 한 번 더 그대로 엎드려 있지만 아랫배를 쏙 조여주는 힘을 이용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른손을 풀어주시고요. 이 오른손을 다시 걸어주신 상태에서 박스 앞쪽을 요렇게 잡아줄게요. 자, 그대로 왼손으로 이제 고무, 고무가 아닌 핸드 스트랩 잡아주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가슴 살짝 열고 양쪽 어깨 높이 맞춰주신 상태에서 한 손으로만 끌어당겨요. 하나. 자, 이때 등, 왼쪽 등에 집중해 주시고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집중해 주실 거예요. 다리가 흔들리지 않게, 내 다른 몸통은 흔들리지 않게 한쪽 손으로만 지탱해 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후, 아랫배 한 번 더 가득 조여 주셨다가 힘 풀어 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이어서 가볼게요. 자, 반대쪽 손은 여기 박스를 감싸듯이 잡고 양쪽 어깨 높이 똑같이 맞춰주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주먹을 엉덩이 쪽으로 지그시 끌어당겨줍니다. 다시 둘. 자, 이때 오른쪽 등을 사용하실 때는 왼쪽 엉덩이를 조금 더 올린다는 느낌을 주셔서 힘을 가득 주시면은 몸통에 흔들리는 게 덜 하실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갈게요. 하나. 갔다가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그대로 왼쪽 팔꿈치를 헤드레스트에 위치시켜 주시고 그대로 몸을 요렇게 옆으로 돌려주실 거예요. 왼쪽 팔꿈치로 바닥을 헤드레스트를 한 번 더 가득 밀어내 주시고 고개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게 몸이 일직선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자, 아래, 아래 허리에 약간 개미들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을 만들어 주고 허벅지 안쪽에 힘 가득 주시고 위쪽 오른쪽 엉덩이 힘 주셔서 다리 들어 올려 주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한 번 더 스트랩 꺼내서 잡아주시고 내 몸의 중심 잘 잡아주십니다. 자, 내 가슴 앞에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시작해 주셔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주먹을 엉덩이 쪽으로 쭉 끌어당길 거예요. 사이드 라인으로. 자, 우리 방금 전에 엎드려서 한 것보다 조금 더 힘들 거예요. 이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힘 가득 주시고 겨드랑이 힘 끝까지 주시면서 그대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 나는 도전해보겠다, 나는 밸런스 잡는 거 괜찮다 하시는 선생님들만 저와 같이 해보십니다. 오른쪽 다리를 뒤쪽으로, 왼쪽 다리를 앞쪽으로 보내주신 상태에서 마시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쭉 끌어당겨주시면서 반대쪽으로 다리를 시저로 바꿔줍니다. 다시 그대로 돌아갈 때 내 몸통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다리 바꿔주시면서 등에 힘을 꾹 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로 바닥 밀어내 주시고 그대로 골반, 두 튀어나온 두 골반 뼈가 바닥이랑 수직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허벅지 안쪽 힘 가득 주시고 왼쪽 엉덩이 힘 이용해서 다리 살짝 들어주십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주먹 엉덩이 쪽으로 쭉 끌어당겨 주시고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그대로 겨드랑이 힘 가득. 자, 어깨 올라가지 않게 키 커진다는 느낌, 목 뽑아준다는 느낌 한번 가, 주신 상태에서 한 번 더 그대로 셋 조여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 가능하신 선생님들만 도전. 다리 앞쪽으로 뻗어주셨다가 그대로 내 골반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허벅지 안쪽에 힘 가득 주셔서 다리가 스치는 힘 이용해서 그대로 시저 동작까지 이어갑니다. 마시고 후 내쉬는 호흡에 다리 바꿔주셨다가 그대로 모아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동작 같이, 같이 가볼게요. 자, 요번에는 블루 원 하나 걸어주시고 옐로우 빼주십니다. 자, 요번에는 헤드레스트에 다리를 얹어주시고, 자, 그 상태로 손 하나씩 뻗어서 핸드 스트랩을 잡아주실게요. 엉덩이 약간 절반보다 조금 앞쪽으로 데려와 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 복부 쏙 조여서 골반 위에 척추가 순서대로 쌓일 수 있게 해주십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 활짝 열면서 엉덩이 약간 뒤쪽까지만 주먹을 데려가시면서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려주시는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손 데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후 조이고 다시 등에 계속 힘 꽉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 더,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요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자, 요번에는 그대로 손 요렇게 올려주시고요. 엉덩이 조금 더 앞쪽으로 데려와 주셔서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깨 아래로 끌어당겨 주시고 복부 쏙 조여주시면서 롤 다운으로 복부가 잠기는 정도까지만 내려갔다가 그대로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옵니다. 발 뒤꿈치는 바닥 강하게 눌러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동그랗게 조여주시면서 복부 단단하게 조이고 내 골반뼈는 좀 더 앞쪽으로 밀어준다는 힘 주시면서 복부를 단단하게 잠궈주세요. 다시 up 올라오셨다가 다시 두 번 더 갈게요. 후 내쉬는 호흡에 복부 조이고 그대로 up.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나, 후, 복부 쏙 조여주신 상태에서, 자, 그 상태에서 어깨 낮추고 복부 조이고, 자, 몸이 뒤로 확 넘어가지 않게 무게중심은 계속 꼬리뼈에 있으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한쪽 다리 tabletop, 반대쪽 다리도 tabletop 만들어 주십니다. 자, 여기서도 무게중심이 잘 잡히신다 하시는 분들만 다리를 뻗어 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만 carriage가 흔들리지 않게 손 뻗어주시면 됩니다. 티저 동작까지 완성해 주시고 하나씩 조심스럽게 내려와 주시면 돼요. 지금 마지막으로 한 동작은 상급자 동작이에요, 여러분. 하실 때 고개가 뒤로 확 넘어갈 수 있으니 무게중심이 계속 꼬리뼈랑 다리 쪽에 있게, 그리고 혹시 누군가를 지도한다면은 뒤통수 이렇게 항상 받쳐주는 음, 보호 장치 항상 하시고 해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저는 계속 hip up 운동을 많이 올렸었는데 사실은 전 이런 상체 코어 운동을 더 좋아하거든요. 이 운동하고 나서 땀 안 나면은 안 날 수가 없어요. <laughs> 정말 땀도 많이 나고 다음날에 등도 정말 탄탄해지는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한번 해보시고 어떠셨는지 댓글 남겨주시겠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